플라잉 스타트 제12경주 출발합니다. 1번 이주영, 2번 고정환, 3번 반예진, 4번 한준희, 5번 김명진, 6번 김창규 선수가 출전해 있습니다. 대기행동에 들어가고 있는 6명 선수들 가운데 앞선 경주에 출전했던 선수들 가운데 3명의 선수들 가운데 6번의 김창규 선수만이 유일하게 1승 기록이 있습니다. 소개양주에서도 가장 빠른 기록을 나타냈고 모터 성적면에서도 가장 우위를 점하는 모터 60번 모터, 6점대 모터 호흡을 맞추고 있습니다. 올 시즌 기록 면에서는 1번의 이주영 선수가 2승째, 2, 3, 4, 6번 선수들이 각 1승째 가져가고 있습니다. 소개항주 기록에서는 6번, 4번, 1번 순으로 빠른 기록을 나타냈고요. 모터 성적 분포는 4점 초반부터 6점 초반까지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등바람이 불고 있는 가운데 대열을 갖춘 선수들 뱃머리를 출발선 방향으로 위치시키면서 플라잉 스타트 제12경주 앞두고 있습니다. 빨간 대시계 바늘이 움직이면서 6명의 선수들도 속도를 올립니다. 모터 소리가 조금씩 울려 퍼집니다. 이것 하나 미사경정장을 모터 소리로 가득 채워갈 플라잉 스타트 제12경주 남은 시간 3초 전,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 현재 1, 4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첫 번째 승부처 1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대열 앞선 1번의 이주영 선수, 2번의 고정환, 이어서 바깥쪽 4번의 한준희 선수까지 1번, 4번, 2번, 6번 4명의 선수들이 선두 그룹을 이루고 있는 가운데 이제 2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윤곽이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초조 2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6번의 김창규 선수가 승부수를 띄웠고요. 현재 1번의 이주영 선수를 넘어서 선두로 위치해가고 있습니다. 6번의 김창규, 6번의 김창규, 뒷자리 1번 이주영, 이어서 후속권의 4번의 한준희 선수까지 614, 614번, 614번, 614번의 흐름이 형성이 된 가운데 이제 마지막 바퀴 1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6번의 김창규 선수가 선두 굳히기 들어갔습니다. 뒤쪽 1번 이어서 4번의 한준희 선수가 주춤하는 듯 하나 3위권을 지켜가는데 2번의 고정환 선수가 안쪽 올라오면서 격차를 많이 줄였습니다. 6번, 1번, 4번, 2번, 2번, 4번, 2번, 4번, 4번, 2번, 2번, 4번, 4번, 2번의 3위권 접전 속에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한 6번의 김창규 선수가 결승선 먼저 향할 때 뒤쪽 1번 이어서 후속권에 4번 있지, 2번 있지, 2번 있지, 4번 있지, 4번 있지, 2번 있지 내외선 격차 큽니다.
승자는 6번 김창규, 이어서 1번 뒷자리 현재 4번, 2번, 3번, 5번. 순위 확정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